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로마서 강해 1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성경책과 필기도구를 꺼내 놓으시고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보았던 내용들을 잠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결국 의롭다함을 여김받는 것, 그것은 우리의 율법적인 행위가 아니라 결국은 믿음에 의해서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의 행위와 믿음의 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실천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마음의 중심, 우리 믿음의 중심이 어디 있는가죠. 다시 말해서 어떤 행위를 하든 그 주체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율법적 행위와 믿음의 주체가, 다시 말해서 그 차이가 나는 부분이 거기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는 내가 주인이라면 믿음의 행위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행하신다라고 하는 바로 이러한 고백, 이것이 그 둘을 갈라놓는 가장 큰 차이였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했죠. 지난주 마지막 4장 24절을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한 구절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다. 이게 바로 아브라함을 사도 바울이 한마디로 정의를 내린 거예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니 곧 하나님을 뜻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요 부활의 그 첫 열매가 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대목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 신앙의 핵심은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 하나님은 생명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다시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도 하다. 부활의 능력을 주시는 분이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당시 이방 사회에 복음을 전파했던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되는 부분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의로움을 얻었다라는 게 바로 바울의 이야기였던 거예요. 이게 지난주 우리가 4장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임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는 5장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 5장 이야기는 그 의롭다함을 받은 결과가 그러면 어떤 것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를 해주죠.
곧 칭의를 통해서 우리가 맺게 될 열매들, 그리고 그것으로 나타나는 현상들, 모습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5장 1절부터 2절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자, 이 시작을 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화평을 누리자라는 겁니다. 이제 의롭다함을 얻게 된 자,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게 된 이후에 우리에게 던진 이야기가 뭐냐면 화평을 누리자. 그 화평은 하나님과의 화평을 의미하는 것이죠. 근데 그게 무슨 뜻인가요? 그것은 첫 번째로 의롭다함을 얻은 결과로 인해서 주어진 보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그 말은 결국 이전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반증해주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자, 이 이야기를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 우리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돌아온 탕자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실 거예요. 자, 아버지의 집을 떠났던 탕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가 모든 것을 탕진한 이후에 어느 순간 아버지의 존재를 깨닫게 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죠. 그를 아버지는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게 그 비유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들을 위해서 축제를 벌이죠. 모든 가족들과 함께 사람들이 모여서 축제를 벌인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잘했다 칭찬을 받는 것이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 과정. 그래서 돌아오고 결정을 하고 그 결정을 한 것으로 <laughs> 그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돌아오는 이 모든 과정이요. 이게 곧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해 준다는 거예요. 자, 아버지와의 단절된 관계. 이것은 뭐로 표현이 되냐면 성경에서는 죄예요. 뭐 죄라는 게 무슨 범죄한 행위도 있겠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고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를 등진 그 상태가 바로 죄의 상태를 상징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자, 탕자가 그래서 그 죄에서 다시 돌아오는 것이죠. 돌아왔을 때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것이죠. 의롭다 여김 받는 내용입니다. 그 믿음이 곧 그에게 의롭다함을 받는 것, 칭찬을 받고 축제를 열게 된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의롭다함을 여김 받은 것은 믿음 때문인데 그 믿음은 뭐냐면 아버지만이 내가 갈 곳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죠. 근데 그 믿음은 생각으로 고친 것이 아니라 실제 아버지의 집으로까지 향해 가는 실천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나에게 문을 열고 기다리신다라는 그 믿음이 결국 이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자, 첫 번째가 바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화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은 결과로 얻게 되는 하나의 보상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이 이야기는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절대적인 화평을 뜻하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평, 화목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에이레네라는 말을 사용했죠, 원어로는. 근데 이 말은 어떤 의미를 갖느냐 하면 그냥 인간적인 만족감이 아닌 거예요. 보통 이 에이레네라고 하는 것은 뭐 샬롬과 비슷한 의미로 쓰여서 평안, 그리고 평화, 화목 이런 말로 번역이 되는 말인데, 그 말은 인간 중심으로서 얻을 수 있는 것과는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평화로움과 그 다음에 온화함을 느끼고 하는 그 모든 것은 개인적인 감정으로 느낄 수 있지만 그 감정의 기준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는 인간적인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적인 감정으로는 자기의 기분에 따라서 또는 자신에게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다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완전한 화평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기 어렵죠. 왜냐하면 인간은 유한하고 인간은 상대적이라서 언제든 변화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만족한다는 건 불가능한 이야기죠. 여기서 말하는 에이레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절대적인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제가 하나의 비유를 해볼게요. 나무가 정말 온전하게 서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지에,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되죠. 우리의 신앙적인 화평, 우리 마음의 온전한 화평은 언제 이루어지느냐면 우리 삶의 대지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또 하나님에게 깊이 뿌리를 두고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에이레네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깊숙한 상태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때 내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만족감, 채워짐이 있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얻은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게 될 때 얻게 되는 그 화평이라는 것은 이런 모습을 두고 하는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러한 화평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말미암아 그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이 부분이 바울에겐 굉장히 중요했죠. 이방인들과 그 다음 초대교회 신앙 공동체에 바로 이 복음을 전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무너진 관계를 다시 맺게 해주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셨다. 이게 바로 그 복음의 핵심 내용이기도 했지요.
자, 그리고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의롭다함을 여김 받는 것, 칭의라는 이 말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석했냐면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상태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는 게. 그 말은 돌아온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는 것과 똑같은 거죠. 아버지의 품에 안기는 상태를 뜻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은혜 안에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의롭다함을 받은 것의 결과는 뭐냐면 은혜 안에 사는 거예요. 바꿔서 얘기할까요? 은혜 안에 살고 있다라는 게 결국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상태를 보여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상태가 우리에게 주는 그 결과는 뭐냐면 오직 즐거워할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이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기쁜 것만이 아니라 사실은 스스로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의로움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즐거워해야 할 이유를 첫 번째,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죠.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은 결국 뭘까요? 선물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그리스도라고 하는 선물을 받은 거예요. 복음도 선물이죠. 복음의 핵심은 곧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우리에게 온 것, 우리를 직접 찾아주신 것, 만나주신 것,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 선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적 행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냥 주어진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장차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우리가 갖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천국 잔치의 소망. 내가 돌아가면 아버지가 문을 열고 나를 기다리실 것이고 우리를 위해서 천국 잔치를 열어줄 것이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소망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신앙에 있어서, 우리 믿음에 있어서 소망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믿음과 소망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에게 지금 천국 소망이 없다면, 여러분에게 내일이라는 소망이 없다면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한순간도 평안하게 만들지 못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화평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 그래서 우리가 즐거워하는 것이고 즐거워해야 할 근거가 바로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3, 4절에는 바로 이러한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보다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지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너무나 잘 알려진 구절인데요. 자, 지금 우리가 즐거워하는 이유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면서 그 기쁨, 즐거워함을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그냥 기쁜 게 아니라 환난 중에도 기뻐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말하는 환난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냥 환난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이 들어오는 환난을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이유가 있는 환난이에요. 왜 이유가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다 얻게 되는 환난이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면서 따라오는 환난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예수를 믿다가 얻게 되는 고난이에요. 오늘날은 그런 고난들이 쉽지는 않지요. 이거는 자발적으로 우리가 고난을 겪게 되는 것인데, 예전만 하더라도 예수 믿는다라는 것 하나만으로도 환난의 이유가 됐던 시대가 있었죠. 사실 오늘은 우리의 유혹을 이기는 것 자체가 환난이죠, 자기한테는. 사실은 그것을 즐거움으로 여기면서 사는데 그게 아니라 유혹 자체, 그것은 내가 견뎌나가야 할 환난과 같은 것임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은 전혀 다른 해석이 되는 부분이죠. 자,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3절에 보면 이 환난에 대한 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베드로 전서의 이야기도 똑같은 거예요. 당시 예수를 믿으면서 얻게 되는 환난에 대해서 오히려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환난 자체가 우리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천국의 소망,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환난 자체가 기쁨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더 적극적인 신앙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죠. 내게 환난이 아니라 그것을 견뎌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죠. 오늘날 시대는. 오히려 그것에 거스르며 살면 삶에서는 환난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신앙은. 오히려 세상이 주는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것, 그걸 환난으로 여기더라도 그걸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걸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왜 환난 중에도 기뻐해야 하는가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 환난이 우리에게 인내를 낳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인내라고 하는 말은 휘포모네라고 하는 이 헬라어 원어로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뭐냐면 보다 적극적인 의미에서 굳게 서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변함이 없는 상태. 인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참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인간 중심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환경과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마련이지요. 그리고 언제 끝나나를 먼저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때 말하는 인내는 그게 아니라 조금도 변함이 없는 거예요. consistent한 거예요. 끊임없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런가 하면 휘포모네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휘포라는 게 뭐뭐 아래 또는 뭐뭐 옆에서인데 이 모네 또는 메노라고 하는 어원에서 나왔는데요. 이 말은 뭐냐면 사실 제가 의역을 하면 근거에 가까운 말이에요. 시간의 근거, 공간적인 근거, 상황의 근거. 그거 뭘까요? 바로 하나님을 뜻하는 거예요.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 아래, 하나님 옆에 늘 동행하면서 살아갈 때 얻을 수 있는 게 인내라는 거예요. 환난이 바로 그러한 기쁨을 우리에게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 이야기를 종종 하게 되는데 광야는 그냥 그 자체로 보면 우리에게 고통과 환난처럼 느껴지지만 곰곰이 뜯어보면 그거야말로 즐거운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그 광야 때문에 하나님의 직접적인 우리의 만나주심을 체험하잖아요. 날마다 먹여주시는 것을 느낄 수 있잖아요. 우리 종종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만난 경험들. 어쩌면 오늘날 우리 시대가 기적을 느끼지 못하는 건 눈에 보이는 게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다 차치하고 나면 정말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 우리를 찾아주시는 하나님의 진정한 진면목을 우리가 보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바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게 인내라는 거예요. 곧 하나님이라는 근거 아래 근거와 함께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 인내는 다시 우리에게 연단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이 연단이라는 말도 도키메라고 하는 헬라 말로 되어 있는데 이 말은 확증에 가까운 거예요. 체험을 통해서 얻게 되는 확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을 통해서 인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알았지요. 그와 동행한 걸 알았지요. 그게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건 뭐냐면 연단, 그 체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체험, 확증이라고 하는 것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 확증을 얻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요? 인간도 변화돼요. 품성도 바뀝니다. 확증이 생기면. 그만큼 그 말을 바꾸면 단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것에도 견뎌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신앙적인 여유가 생긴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로 얘기하는 게 그 연단이 소망을 낳는다는 거예요. 소망이란 게 뭘까요? 기대감이라는 거예요. 기대감. 장차 앞으로 일어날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오늘보다 내일이 나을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 기대감은 단순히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확증 속에서 나타난 기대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보다 내일이 낫다라는 확증으로 내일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물론 내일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오늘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연단의 삶을요. 거꾸로 보면 다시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또 내가 그것에 대한 환난을 감내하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이 모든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내일이 오늘보다 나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장차 맞이하게 될 그날엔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망이 있어요. 그 희망으로 오늘을 이겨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힘들어도 내일 눈을 뜰 때는 정말 희망스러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 그게 우리의 믿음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견뎌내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바로 믿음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소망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그 다음 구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에서부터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이죠. 정말 아름다운 구절들인데 바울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만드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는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 증거 첫 번째로 무엇을 얘기했냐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부끄럽게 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헛되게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소망이 우리를 헛되게 만들지 않는 것. 우리가 그 말을 바꿔서 부끄럽게 만든다라고 하잖아요. 기대를 저버린다라는 뜻이죠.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만드는 증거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성령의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환난과 인내, 연단과 소망이라고 하는 이 과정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체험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의 부귀 영화를 구할 게 아니라 성령 충만함을 채우셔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것이 에이레네, 우리를 정말 날마다 화평케 하는 일이니까 우리를 정말 기쁘게 하는 것은 세상에 변화되는 그 무언가가 아니라 성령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 그것만큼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내일이 확증이 되는데, 우리의 앞날이 보장이 되는데 오늘 왜 두려운가 이 말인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장차 내 삶이 내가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는 그 확증, 믿음이 있다면 오늘 뭐가 두려운가 이 말인 거예요. 뭘 걱정하느냐 이 말인 것이죠. 이게 바로 첫 번째 증거입니다. 두 번째 증거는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사건, 십자가 사건, 부활에 대한 이야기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완벽하게 우리에게 증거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가 아직 연약한 순간에 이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연약하다는 것은 아직 믿음이 있지 않은 순간에 이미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서가, 내가 무엇을 보여줘서가 아니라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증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소망에 헛되게 우리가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만드는 것, 우리가 소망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이 우리를 저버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시니까, 그것이 그렇게 증거되었으니까 걱정이 없다는 것이죠. 곧 하나님 사랑의 확증이에요. 죄인을 위해서 대신 생명을 바치신 그 십자가의 사건이 이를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바로 이걸 증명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죽는다는 것 쉽지 않은 일이죠. 선인을 위해서, 다시 말해서 착하고 좋은 것, 정의를 위해서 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죄인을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이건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건 무엇을 의미하나요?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의 확증을 예수께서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랑의 확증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었느냐면 소망을 줬다는 거예요. 그 소망이 우리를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 줄 아세요? 연단하는 거예요. 거꾸로. 확증이 체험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확증의 체험이 결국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우리를 인내케 하는 거예요. 쉽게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과 같은 삶 속에서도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믿음과 소망이 결코 별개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셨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를 통해서 확증되었으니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에 흔들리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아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축복된 삶인가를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지요. 자, 오늘 어렵고 힘든 시기를 우리는 또 걸어갑니다. 또 오늘 우리는 내일이라고 하는 또 다른 날을 늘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내일은 소망의 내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내일을 기다리면서 오늘 연단과 인내와 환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뻐하는 거예요. 오늘 기뻐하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얼굴에 미소가 떠나지 않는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소망의 하루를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소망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믿음이 쉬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인내하며 연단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뿌리를 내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도 이번 한 주를 소망 가운데 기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고 우리 다음 주에 또 기쁜 마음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